많은 사람들이 판사의 판결에 불만을 드러내곤 합니다. 형량이 왜 이것밖에 안 돼? 왜 피해자보다 범죄자 인권을 더 보호해줘? 음주나 약물 상태였다고 감형하는 게 말이 되나? 와 같은 이유들이 대표적이죠. 이러한 불만이 얼마나 심하냐면 이천십팔 년에는 판결에 불만을 가진 칠십 대 남성이 대법원장의 차량에 화염병을 던지는 사건까지 있었고, 최근에는 유튜버나 인플루언서가 범죄자의 신상을 공개해버리는 일명 디지털 교도소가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개인의 사적 제재가 나타나고 또 인기를 끄는 것은 사법부의 신뢰가 바닥이라는 것의 반증이죠. 실제 한국리서치에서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법원의 판결에 대해 신뢰한다는 응답은 이십구 퍼센트에 그쳤고 전체 응답자 중 육십육 퍼센트가 법원의 판결을 믿지 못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판사에 따라 형벌의 차이가 있다는 응답은 팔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났죠. 사법부의 판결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매우 심각해진 나머지 만약 당신이 재판을 받게 된다면 인간 판사와 인공지능 판사 중 누구에게 판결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는 인공지능 판사를 선택하겠다는 응답이 사십팔 퍼센트로 인간 판사를 선택하겠다는 응답보다 더 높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인간 판사보다 인공지능 판사가 더 공정하고 중립적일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판사는 왜 국민들의 법 감정과 다르게 판결할까요? 만약 판사가 잘못 판결을 내린다면 판사는 어떤 대가를 치를까요? 최근 미국에서는 판사가 범죄자의 편을 들면서 미국인들의 법 감정을 완전히 거슬러 엄청난 이슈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올해 초 졸업 파티에서 여학생을 성폭행한 십 대 범죄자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로버트 아드리안 판사가 형을 선고할 때가 되자 돌연 무죄를 선고하고 그를 변호하는 듯한 발언을 내뱉어 미국 전역에 충격을 준 것입니다. 미성년자 때 저지른 성범죄로 인해 감옥에 가둘 필요가 없다. 선고 받기까지 사 개월간 감옥에 갇혀있던 것만으로 충분한 처벌을 받았다고 볼 수 있다. 게다가 아드리안 판사는 이 사건이 피해자 부모의 책임이라는 말까지 합니다. 미성년자에게 술을 제공하고 여성이 수영장에서 속옷만 입고 수영하는 파티에 자녀가 참석하는 것을 허락한 부모의 책임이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판사의 말에 시민들은 분노했고 아드리안 판사 해임 시위와 청원이 일기 시작합니다. 화가 난 뉴스 앵커는 아드리안 판사에게 당신 딸이 당했어도 이렇게 판결할 거냐 라고 질문했는데 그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Uh, first of all, I do not believe she would have put herself in that situation.
결국 아드리안 판사는 판결을 잘못했다는 이유로 판사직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언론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억울함을 어필하며 해고는 부당하다고 호소했지만 되돌릴 수 없었죠. 또 법정에서 질질 끌려나간 판사도 있습니다. 해밀턴 카운티의 청소년 판사 트레이시 헌터는 교도소 관리직으로 근무하던 동생이 공무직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비밀 기록을 불법으로 제공했다는 혐의를 받아 재판을 진행하던 입장에서 재판받는 입장이 됩니다. 법을 잘 알던 트레이시 판사는 자신은 잘못한 게 없다며 꼼수를 써서 재판을 계속 연기시켰고 그녀의 지지자들은 트레이시 판사에 대한 소송이 정치적이라며 담당 판사에게 수십 통의 협박 편지를 보내기까지 했죠. 하지만 담당 판사는 이런 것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Attempt was to intimidate me in any way, that has flat Fail. Okay? I will never, ever, ever bow to that type of pressure, veiled threats, vicious comments, lies about me, or anything else. Number one, you pay the cost of these proceedings. Number two, you are to do not violate any laws. And number three, you are to do six months in the Hamilton County Justice Center, credit one day. Mister or Miz Deputy can take her away.
결국 트레이시 판사는 유죄 판결을 받고 육 개월 동안 감옥에 수감되었으며 판사직은 물론 변호사 자격마저 박탈당했죠. 이 같이 판사가 잘못된 판결을 내리거나 일탈 행위를 할 경우 판사직 자체를 완전히 박탈당하고 심하면 수감되는 대가를 치릅니다. 미국 의회 역사상 탄핵 조사 대상이 된 판사는 육십육 명이며 이 중 실제로 탄핵까지 가결된 판사는 열네 명이죠. 한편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헌정사상 최초로 국회에서 현직 판사인 임성근 판사 탄핵 소추가 가결되었으나 헌법재판소에서 각하 결정을 내리면서 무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우리나라에서 탄핵까지 가결된 판사는 총 영 명인 셈이죠. 그렇다면 판사는 왜 국민들의 법 감정과 다르게 판결할까요? 우리나라 재판부가 강력범들에게 선고하는 형량이 가벼운 것은 가장 무거운 범죄를 중심으로 형량을 정하는 대륙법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여러 개의 범죄를 합쳐서 양형하는 영미법을 채택하고 있어 형량이 매우 높게 나오지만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대륙법은 무거운 죄의 형량을 우선 정하고 다른 범죄들은 단순히 가중 처벌하고 있어 형량이 가벼워진다는 것이죠. 더욱이 우리나라 재판부가 선고를 내릴 때에는 다양한 감형요소 등을 적용해서 처벌 수위를 정하고 있으며 재판부가 형법을 통해서 가해자가 교정 또는 교화될 수 있다는 교화 시스템을 믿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처벌 수위가 낮을 수밖에 없고 국민법 감정과 전혀 다른 판결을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즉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대륙법 자체가 국민의 법감정과 법원의 판결에 큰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이죠.